아, 오늘은 어, 쎄보c 리어 액슬 오일을 갑니다. 데후오일이라고도 보통 이제 하는데, 이 모터에서 바퀴를 굴려주기 위한 기어가 뒤쪽에 있어요. 그래서 그 뒤쪽에 디퍼런셜 기어라고 그래가지고 오일이 그 기어 안에 들어가거든요. 그 안에 있는 오일을 어, 새 걸로 교체를 해주기 위해서 공임나라에 갑니다. 예, 오일은 제가 사가지고 가고요. 여기 보시면 제가 오일을 사가지고 가죠. 이거는 현대모비스 아, 리어 액슬 오일이라는 제품이고요. 한 두 통을 샀는데, 일 리터짜리 두 통을 샀는데 두 통이 다 들어가지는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통은 넘게 들어가고, 그래서 두 통이 필요하다고 그래서 두 통을 사가지고 지금 공임나라에 가고 있습니다. 이게 처음에 쎄보가 처음에 이 차가 나오면 rear axle 기어에 들어가는 오일이 중국산 오일이래요. 그래서 그 오일이 생각보다 냄새가 많이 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차에 타보면 뭐 너무 불쾌해서 못하겠다 이 정도는 아니지만 조금 그 역한 오일 냄새가 좀 나긴 나더라고요. 근데 그거를 현대모비스에서 나오는 리어 액슬 오일로 갈면 냄새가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냄새 안 나는 것도 좀 원했고, 그다음에 제가 이걸 중고차로 가져왔기 때문에 오일류들을 좀 갈아줘야 될 필요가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, 예, 이참에 오일을 갈러 공임나라에 가고 있습니다. 공임나라에 가서 교체하는 영상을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공임나라에 왔고요. 지금 차 정비하는 차들이 다 꽉 차가지고 제가 오늘 예약을 안 하고 왔거든요. 그래서 조금 기다려야 되는데 이따가 제 차 정비할 때 또 한번 영상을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끝났나요?
다 됐습니다.
네.
네.
오일 괜찮던가요?
오일이요?
네.
오일이 좀 많이, 예, 네.
안 좋았어요? 아,
좀 많이 깜짝거리고.
다른 건 특별히 보신 건 없으시죠? 점검을 좀 해달라고 그럴 거야.
아, 네. 만, 만 킬로밖에 안 돼가지고.
네. 네, 지금 공임나라에서 데후오일을 교체를 했는데 교체하는 과정을 촬영을 하지는 못했습니다. 예. 근데 그 정비사분한테 물어보니까 오일의 상태가 많이 안 좋았다고 하네요. 예, 그래서 지금 교체해서 운전을 하고 가고 있는데 아직 뭐 길게 주행을 하진 않았지만 느낌이 나쁘진 않습니다. 치고 나가는 게 조금 조용해진 느낌이 있고, 엑셀 느낌이 조금 부드러워졌다는 느낌이 듭니다. 이전에는 좀 엑셀을 밟으면 좀 거칠게 느껴지거나 좀 뻑뻑한 느낌으로 구동이 된다 이런 느낌이었는데, 지금은 바퀴가 굴러가는 것도 부드럽고 가속이 되는 것도 좀 부드럽고 엑셀을 밟는 그 담력 자체도 좀 부드러운 느낌이 나서 네, 잘 갈았다는 생각이 들고, 냄새는 아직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. 지금 바로 탔기 때문에. 근데 처음에 딱 탔을 때 그 쾌쾌한 냄새가 조금 감소된 그냥 느낌적인 느낌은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이거는 타보고, 어, 더 느껴봐야겠지만, 어쨌든, 어, 리어 엑슬 데후오일은 잘 갈았다 라는 생각이 들고, 보통 중고차 이제 구입하시면 이제 그런 오일류들은 다 한 번씩 교체를 하잖아요. 그런 차원에서 교체를 한 거니까 혹시라도 꼭 이 쎄보가 아니더라도 중고차로 구입하시는 분들은 오일류를 한번 교체를 하시면 차 상태가 조금 더 컨디션이 좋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저도 그런 걸 조금 느끼는 것 같고, 앞으로도 소소하게 정비하는 영상이나, 어, 차를 꾸미는 영상을 촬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